브레드의 탈모. 아, 자, 다 됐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요.
예?
이발사님, 저번이랑 스타일이 너무 비슷한 것 아니에요? 생크림 올리고 블루베리 얹고 설탕 뿌리고 지겹지도 않으세요? 이거 보세요. 매번 똑같은 머리만 하니까 잡지에 이런 글이나 실리죠. 내가 다시 이런 식상한 곳에 오나 봐라.
저기,
베이커리타운 최고의 이발소로 불리던 브레드 이발소. 식상한 헤어스타일만 고집하다 보니 고객들의 외면을 받고 있다는데요. 브레드 이발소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브레드 이발소요? 요즘 누가 그런 구닥다리 미용실을 가요?
어,
어, 아니 저 빵들이 지금 뭐라는 거야? 어서 오십시오.
아, 뭐야, 여기 브레드 이발소였어?
아씨,
잘못 왔잖아. 하마터면 머리 망칠 뻔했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내 미용 스타일이 식상하다고?
사장님, 괜찮으세요? 따뜻한 홍차라도 드시며 기운 내세요. 저번이랑 스타일이 너무 비슷한 것 아니에요?
요즘 누가 그런 구닥다리 미용실을 가요?
하마터면 머리 망칠 뻔했네.
아니야! 난 구닥다리가 아니야!
어? 초코, 왜 그래?
이, 이거 봐!
우와! 이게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어, 사장님 빵 껍질이 벗겨졌어요.
뭐? 내 빵 껍질이? 야!
이럴 수가! 이발사가 탈모라니!
어떻게 이발사가 탈모일 수가 있지?
어... 낮에 일들로 충격받아서 탈모가 생긴 게 아닐까?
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셨으면.
아니야, 탈모는 무슨.
음.
아니야, 넌 탈모야.
아, 그렇지.
어?
걱정 마세요. 제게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 뭐 하는 거야?
머리에 씨앗을 심고 성장 촉진제를 뿌려주면. 우와! <laughs>
음, 향기로워. 무슨 식물이야?
음, 바질이야. 이렇게 키우다 보면 잎이 무성해져서 머리를 덮어줄 거예요.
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내 머리를 풀밭으로 만들 생각이야?
이게 싫으시면... 아, 빗으로 머리를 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머리가 빨리 자란대요. <laughs> 자라나라 머리머리!
너도 한번 당해봐라.
<laughs>
어이?
어, 찾았다.
응? 뭘 찾았다는 거야?
밀가루랑 계란을 섞은 반죽을 머리에 바르면 탈모에 좋대요.
아니야, 난 탈모 아니래도. 누가 탈모라는 건지 참네.
어, 아우, 아우, 차고. 어, 음, 한숨 자고 나면 빵 껍질이 자라나 있겠지. 으아, 잘 잤다. 어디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볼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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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껍질만 길어졌잖아. 이런 추한 꼴이 되다니. 음, 여보세요.
사장님! 언제 도착하세요? 지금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장사 안 해요? 이발사님은 언제 오는 거예요?
뭐? 손님들? 알았어, 얼른 갈게. 에? 이 머리로 출근할 순 없어. 아하! 이러다 늦겠는걸.
어, 얘들아, 길에서 뛰면 안 돼.
어, 저 꼬마들이랑 부딪히면 내 모자가 벗겨지겠어. 하이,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조심, 조심.
모자가 안 벗겨져서 다행이네. 오! 우와! 다! 다다다! 야! 이제 이발소 도착.
사장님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아, 사장님! 사장님 괜찮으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어머, 저기 누구야?
응.
어?
이발사 브레드 아니야! 이발사 머리가 왜 저래?
야!
어, 빵 껍질이 뱀처럼 흐느적거려.
어?
엄마, 저 아저씨 무서워요.
어, 아, 괜찮아. 울지 마렴. 그냥 머리가 벗겨진 거야.
사장님!
이발사 머리가 벗겨졌어!
여기서 이발하다 우리도 머리 빠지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어?
야! 난 망했어, 망했다고!
사장님, 울지 마세요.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문을 여는 바람에 모자가 벗겨졌잖아.
진정하세요. 사장님은 천재시니까 그 빵 껍질을 멋지게 꾸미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말이 돼? 이 빵 껍질을 어떻게 꾸미냐고? 이렇게 닿을 수도 없고, 이렇게 묶을 수도 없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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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난 망했어, 망했다고. <laughs>
멋있어. 어떻게 저런 스타일을.
사장님, 지금 헤어스타일 정말 멋있어요.
한 번도 보지 못한 스타일이에요.
에? 내 머리가 멋있다고?
네, 분명 엄청난 인기를 끌 거예요.
응? 그래?
우와, 봤어? 끝내준다.
남매 열정이 느껴져.
좀 봐. 내 오랜 친구 같아.
우와, 너무 멋있어.
처음 보는 스타일인데?
나도 여기서 머리할 거야. 내가 먼저야. 안 돼. 우와, 사장님 너무 멋있으세요.
오늘도 신선하고 파격적인데요?
우와, 우와.
아, 어쩜 저렇게 도도하고 시크하지?
너무 세련됐어.
이발사님, 오늘 머리 스타일은 이름이 뭔가요?
저도 이발사님과 똑같이 꾸며주세요.
여기가 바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브레드 이발소입니다. 오, 브레드 씨! 최근 파격적인 스타일로 인기가 많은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먼저야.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저요.
먼저요.